Hi, Andy.
Hey, yes.
Okay, well, I first, I first screamed and then I cried.
Oh, Jesus. Was your mom around you when you opened the email? I believe you. I believe you. You did, you did this. You, this is all you.
With all of you guys, thank you so much.
Hey, hey, thanks for saying that. Um, now, there's one other thing you have to do. Throw away all those regular round school essays for me.
Yeah.
Right? Just throw them away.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새해가 밝았으니까는 뭐 시기도 시기적이고 오, 올해의 원서는 어떤 식으로 트렌드가 갈 것 같은지에 대한 또 이십오 년 차 아니겠어. 이천 년도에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오 년 아주 의미 있는 숫자다. 이십오 년 나의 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나의 젊은 인생을 다 꼬라박은 앤디프랩의 이십오 년의 경험을 토대로 올해는 좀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겠는데 특히 구 학년, 십 학년 학생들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아이디어를 한번 비디오로 적어봤지로. 예전 비디오들에서 설명했던 뭐 얼리 때 몇 프로가 올라갔고 예일은 약간 내려갔고 뭐 다트머스는 올라갔고 역대 최고 신기록을 세운 유티 텍사스 형님들까지 해가지고 다 얘기를 했었잖아. 자, 그런 것들을 토대로 왔을 때 올해의 예상은 어떻게 돼? 요런 것까지 한번 얘기를 해볼 테니까는 비디오 끝까지 봐주시면은 도움이 되는 자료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출발. 자, 요거를 어떻게 찍으면 싹 해가지고 다 세팅을 핸드폰을 빡 해놓고 요러고 찍으면은 되겠지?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는 테스트, SAT, ACT 뭐가 되든지 간에 테스트가 다시 컴백을 해가지고 중요하다, important 하게 되는 아주 critical한 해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예전에 보면은 학교들이 어떤, 어떤 학교들이 주로 테스트 스코어를 컴백을 했었냐 하면은 뭐 아이비리그 중에는 브라운, 그 다음에 다트머스, 그 다음에 하버드, 그 다음에 예일, 여기 다 이제 필수가 됐단 말이야. 그리고 옛날 옛날부터 아예 코로나 시절부터 원래 필수였던 학교는 조지타운, 그 다음에 뭐 엠아이티, 이들은 test optional이었던 적이 없어. 테스트를 다 너 원래 이랬었어 했는데, 그럼 올해부터 이천이십오 년부터 돌아가는 데는 어디야? 우리 학교 코넬, 그 다음에 칼텍, 그 다음에 스탠퍼드, 스탠퍼드, 이런 학교들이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겠다. 여기 하나 더 있다. 야, 유티 어디다 쓰니? 왜? 유티 어스틴까지 해가지고 이십오 년도에는 이제 에스에이티를 다 원래대로 복구를 시키겠다 한 학교들이 많단 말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우리 입장에서 어떻게 됐어? 학교들이 점점점 이제 코로나 시대는 확실히 끝났고, 어, 그 다 원래대로 돌아가겠다. 이 학교들, 대부분의 이런 학교들의 생각은 무엇이야? 지피에이가 너무 후보자의 academic 평가를 확인해주는 자료로서 약하니까는 standardized test를 보고 싶다.
예전의 데이터를 보니까는 standardized test score와 학교 내신과를 접목시켜서 우리가 분석을 했을 때 훨씬 더 괜찮은 학생들을 뽑았던 것 같다 해서 돌아가겠다라는 거야. 쌤 생각에는 저학년 학생들은 에스에이티를 빨리 들어와서 시작을 해야 된다. 이게 중학교 때 코로나를 겪은 학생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때 학교를 똑바로 안 다녀서 이 읽기와 해석 능력과 심지어는 수학 문제 풀이까지 떨어진다라는 뉴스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그때 우리의 한 이 년의 공백이 이제 밀려와가지고 삼 년 후에 지금 에스에이티나 ACT Standardized Test를 봐야 될 때 약간 옛날보다 읽기를 덜 했고 좀 수학 능력에 대한 공부가 약간 공백이 있었던 거 아닌가 하는 소리들이 많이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빨리 시작을 해서 언제까지 나올까 계획을 잘 짜야 될 것 같아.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에이아이 회사라도 일단 앱들로 연습 시험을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Bad bitch wanna flex my ice. Little bitch, that shit cost your life. Cop shit like it got no price. Top Yeah, she chopper, but it came from the south. She spit on a dick like a rock. Coco raised that bitch like a rope. Trust sold on a track in the sun.
다음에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이거 어 요즘에 대학교 이제 원서팀에 들어와서 학교들 대학교 랭킹을 뽑고 하다 보니까 드는 생각인데, 예를 들어서 이게 US News 웹사이트걸랑 웹사이트를 이렇게 보면 학비가 칠만 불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 자, 근데 요 학교랑 UC 학교들이랑 봤을 때 out of state라고 해도 이 환율이 엉망진창인데 원래 학비가 더 비싸 하니까는 이게 state school들에 대한 가치 평가가 새롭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게 더 내려가서 이렇게 보면은 University Florida 같은 경우는 삼십 등 나오는데 이게 out of state라 해도 삼만 불이 안 돼. 자, 그러면 학부는 어떤가? UT Austin, 여기는 비즈니스 공대 다 좋단 말이야. 근데 사만 불이 안 돼. out of state라고 해도 우리가 외부에서 들어가도 어, 그런 식으로 조지아 텍도 삼만 사천 불. 근데 좀 이따 내려오면 뭐 이 학교들이 뭐 어떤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니야. 근데 사립학 유아이유씨도 삼만 육천 불. 여기도 한국 학생들 많이 가거든. 자, 그런데 이, 이 학교들이 문제라는 건 아니지만 보스턴 칼리지, 보스턴의 물가가 칠만 불, 터프스도 보스턴 근처에 있어. 칠만 불. 자, 이런 식으로 가니까 public school들에 대한 가치 평가가 새롭게 되면서 요즘에 유씨엘에이, 유씨 버클리가 US News 랭킹으로는 십오 등 나와 있고 유, 유미시건, 앤아버가 이십 등 막 이렇게 가서 앉아 있으니까는 사실 프로그램은 엄청 좋거든. 학교들이 랭킹도 많이 올라가 있고. 자, 그 와중에 가격 대비 이랬을 때는 아, 이게 옛날처럼 그런 시대가 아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뭐, 뭐 박사 과정을 얘기하는 거면은 학교의 이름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사실 잘 섞어야 되지 않느냐. 이 예전부터도 얘기했지만 올해는 더더 그런 애가 될 것 같아. public school의 가치도 섞어서 리스트에 넣고 private school들 당연히 상향 지원, 최상향 지원으로 포함을 해서 넣고 하는 과정들이 도전들이 많이 생길 것 같다. 따라서 어떻게 돼? public school들에 대한 지원자가 적어도 international들에서는 미국 달러 대비 환율도 그렇고 많이 증가할 것 같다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전부터도 나왔던 기사들이 있어요. 여기 봐. 에이씨티에서 나온 기사나 뭐 Grade Inflation이라는 이 education 관련된 newspaper article들을 보면은 엘에이 타임스도 마찬가지고 이걸 보면은 grade inflation에 대한 게 많아. 뭐 비디오들에서 많이 봤지만 성적이 물가만 상승한 게 아니라 GPA 학교 고등학교 성적도 향상했어. 이게 고등학교 문제만이 아니야. 이제는 아이비리그 대학들도 막 A가 분포도가 많단 말이야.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여러분들이 뭘 신경을 써야 돼? 내 성적표에 약간 찍힌 B 플러스와 A 마이너스가 과연 내가 괜찮을까? 아까 앞에서 말한 SAT 점수나 ACT 점수가 내가 목표로 하는 그 꼭대기 꼭대기 점수가 확보가 됐어. 결국에는 한 일 년 고생하다가 빵 터져 됐어. 됐는데 GPA 한 과목의 학점 하나가 결국에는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이야. 이게 여러분들이 약간 정신줄 놓고서 에이, 그래도 한 개인데 괜찮지 않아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 많은 인간들이 A를 받고 있다 라는 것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안일하게 대처할 게 아닌 것 같아요. 공부에 대한 것들은 일단 이 학교 평가에서 특히 international 아시아계 학생, American, Asian American들 다 마찬가지야. 공부가 안 흔들리는 아시아계 학생들이 너무 많걸라. 그러니까 그쪽으로 표가 가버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는 지피에이를 신경을 써야 되는데 지피에이가 약간 나의 게으름과 약간 나의 어떤 안일한 생각 때문에 B 플러스가 찍히는 A 마이너스가 찍히는 순간 안녕, 나의 꿈의 대학교. 진짜 그때그때 잘해야 돼. 에스에이티는 에이씨티는 이번 주말에 망하면은 다음 달에 또 가라. 한 번 더 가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 근데 지피에이는 빠그러지기 시작을 하면 회복시키는 게 뭐 retest라든지 뭐 makeup test라든지 뭐 assignment를 학교 선생님이 준다 쳐도 그걸로 올리려면 더 힘들어. 안 올라갈 수 있는 확률도 한 반 있어. 자, 그렇게 되면 대학을 쓸 때 잠깐 삐그덕했던 것 때문에 문제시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생길 거야. 왜냐면은 너무 뻥튀기가 심하거든, 지피에이가. 나만 잘 받고 있는 거 아니고 나만 한 과목이 삐그덕해서 괜찮아 아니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확대해서 한 세 배, 네 배의 충격으로 좀, 아, 이 정도로 충격 확대 해석이 될 것이다라고 예상하는 게 현실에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여러분.
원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진짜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데 덕분에 너무 잘 그 시간을 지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소식 들어서.
앤디 프랩으로 옮겨가지고 원장님만 믿고 진짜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에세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잘 나왔나 봐요. 그 아이들을 위해서 선생님 되게 큰일 하시는 거예요.
뭐야 이거. 꺼. 아우. 진짜. <laughs> 오씨. 자, 고다, 그 다음에는 여러분. 공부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는 상태가 요게 예선전 같은 거 이게 이제 확보가 돼 있어야 돼. 그 다음에는 조직사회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개성 있는 학생이 돼야 된다. 아시아계 학생들의 색깔이 없다라는 얘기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요즘에. 그러니까 색깔이 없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무슨 색깔이 있다 쳐도 비슷한 색깔이 너무 많아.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든 무엇을 하든 나만의 열정과 나만의 색깔을 가지고서 구 학년, 십 학년을 보내고 있어야 돼. 그게 안 하고 그냥 공부만 하고 있기에는 이게 중요하긴 한데 공부가 그 평범한 것이야. 구, 십 학년에 조금 더 몰아세우고 나의 소화 용량을 키워놔야 십일 학년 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따만큼 키울 수 있는데 구십 학년에 편안하게 요만한 그릇으로 산 사람은 십일 학년에 원서 쓰자 했을 때 갑자기 폭발력이 이렇게 나오지 않아. 우리 엄마 아빠들이 비디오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의 습관이라는 거는, 기준치라는 거는 저 서서히 끓는 물을 이렇게 찬물서부터 끌어올려가지고 서서히 끌어올려야지, 갑자기 찬물에서 뜨거운 물 팍 끓여버리면 그 되나? 온도 차이가 갑자기 가지 않습니다. 자, 아래서부터 서서히 끌어올려야 되는 구십 학년들의 단단한 준비가 필요할 것 같다라는. 그래서 결국에는 나만의 색깔과 개성이 있는 프로젝트를 하는 학생들까지 공부와 어, non-academic한 부분의 개성까지 같이 갖고 가야 되는 것이, 아, 이게 할 일이 많다, 여러분들. 자, 새로운 semester 새